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3장 4절부터 14절까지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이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내용은 출애굽기 3장 전체의 내용이지만 본문은 4절에서 14절까지만 정해서 봉독해 드렸습니다. 지난주에 성도의 실패의 원인에 대해 모세의 삶을 통해 함께 은혜를 나누고 이어서 이번 주에는 모세의 삶 속에서 재기의 비결, 성공의 비결은 무엇이었는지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사명 감당하려고 할 때 실패하지 않으려면 오늘 본문의 내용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살펴보면 첫째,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시고 모세가 그 부르심에 응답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이 모세를 보내십니다. 그리고 모세가 그 보내실 때 하나님께 질문을 합니다. 세 번째, 모세가 하나님께 대하여 묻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답하십니다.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모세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함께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주에는 모세가 나서서 일을 시작했을 때 외면하셨던 하나님께서 오늘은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이제 성도의 성공 비결에 대해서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좀 더 자세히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이 부르셔야 됩니다. 모세야, 모세야. 오늘 본문 3절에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지난번 실패의 원인은 하나님이 부르시기 전에 모세가 먼저 나선 것이 문제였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문제는 하나님께서 부르시는데도 끝까지 순종하지 않는 것도 문제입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목회자로 부르실 때 아주 교양 있게 거절했습니다. 하나님, 저는 그냥 열심히 돈 벌어서 어느 정도의 생활비만 넘어서면, 그 필요한 생활비만 있으면 나머진 10의 9라도 10의 9를 주님의 이름으로 봉사하며 드리며 살아가겠습니다. 여러분, 11조도 아닙니다. 10의 9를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했습니다. 이 정도면 괜찮은 딜 아닙니까? 하나님께서는 제게 분명하게 제가 가야 할 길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셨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신학교에 입학했음에도 불구하고 학원 운영을 하면서 미련을 가지고 있었던 저였습니다. 그러던 제게 첫해 새로운 교회에서 사역을 시작해야 될 첫날 새벽에 아래층 호프집에서 자살방화를 시도하여 위층인 저희 집까지 불이 올라오면서 새벽에 아내가 불냄새를 맡고 불이야 소리를 지르면서 그때 깨어서요. 아내와 아이들과 교회에 갈 양복과 성경책만 급히 챙겨갖고 내려오면서 저는 그날 하나님께 원망이 아닌 감사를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분명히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불이 나도 감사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불가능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의 지나친 겸손도 죄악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심에 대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에 대한 불신이 그 원인이라면 그것은 분명한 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부르시고 하나님이 보내시면 실패는 결코 없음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각자의 사명의 자리로 부르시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그 부르심을 거절하고 있습니다. 구원받을 기회는 모두에게 값없이 주어졌어도 누구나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성령님의 강권함이 없이는 그 부르시는 음성을 들을 수도 없습니다. 아무나 들을 수 있는 부르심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부르실 때는, 그 음성이 들릴 때는 속히 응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두려움으로 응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잘나서 부르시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함부로 쉽게 생각하고 대할 수 있는 분은 그분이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만왕의 왕이십니다. 오늘 본문 6절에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여러분, 오늘날은 크리스천이라고 말하면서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너무 만만하게 쉽게 생각하는 듯합니다. 사랑의 하나님만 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불순종할 때는 매우 무서운 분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살리시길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더 큰 실패를 하기를 원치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영혼이 죽지 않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목적지 자체가 바뀌어 있고 방향이 바뀌어 있을 때는, 우리가 사단이 원하는 길을 향해 가고 있을 때는 우리에게 인생 채찍으로 우리를 치시기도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우리는 겸손히 순종해야 합니다. 그때 우리의 삶이 실패에서 성공으로 바뀌게 됩니다. 하나님이 부르셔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부르실 때 우리는 바로 속히 응답해야 합니다.
두 번째 성공의 비결은 하나님이 보내실 때 가야 합니다. 이제 가라. 드디어 하나님의 오더가 떨어졌습니다. 하나님의 허락이 떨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이 전달되었습니다. 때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보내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보내실 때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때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밥이 익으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아무 때나 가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 곳에나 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1절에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여러분, 하나님이 보내실 때 모세의 대답이 바뀌었습니다. 모세가 바뀌었습니다. 어쩌면 모세가 아닌 하나님께서 참고 기다리신 듯 합니다. 우리가 아닌 하나님이 답답하셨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때때로 우리는 하나님 왜 아직도 응답하지 않습니까? 왜 아직도 어려움이 해결되지 않습니까? 왜 내게 아직 볕들 날이 볕이 들지 않습니까? 그토록 오래 기다렸는데 왜 아직입니까? 아직입니까? 하고 원망할 때가 있습니다. 왜 아직 배우자를 보내주시지 않습니까? 왜 아직 사업의 형통함을 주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오래 기다린 것처럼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너무 오랫동안 힘들었습니다. 너무 오랫동안 제게 고통과 고난뿐입니다라고 하나님 앞에 하소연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어쩌면 하나님께서 그 오랫동안 기다리지 않았나 돌아봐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철들 때까지, 준비될 때까지 기다리시느라 하나님이 답답해 하신 기간은 아닌가 돌아봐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준비될 때까지, 우리가 아직도 낮아지지 않고 우리가 아직도 교만하고 아직도 내려놓지 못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를 미루고 계시지는 않았나 돌아봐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준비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낮아져야 합니다. 우리가 원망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다리고 계셨음을 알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바뀌어야 일이 시작됩니다. 일이 진행됩니다. 어쩌면 모세가 준비될 때까지 하나님께서 40년이나 기다리신 것은 아닌지 돌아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문제였던 건 아닌 것인지, 우리가 아직도 내려놓지 못한 것이 있는 것이 아닌 것인지, 우리가 아직도 준비되지 않았고 우리가 아직도 준비된 것이 부족한 것은 아닌지 돌아봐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때문에 하나님께서 참고 참고 또 기다리셨던 것은 아닌지 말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인류의 멸망도 심판도 연기하시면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사명의 자리, 구원의 자리로 돌아오기까지 하나님은 심판조차 연기하시며 기다리고 계시는 것은 아닌지 우리가 깨닫지 못하고, 우리는 심판이 영원히 오지 않을 것처럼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의 부르심에 거절하며 미루고 있었던 것은 아닌지 돌아보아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답하면 하나님이 보내시고 하나님께 겸손히 도움을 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성공을 보장하실 것입니다. 왜냐? 하나님이 보내실 때는 우리는 성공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12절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비로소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날 것입니다. 원래부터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계셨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믿지 못하고 두려워한 것입니다. 머뭇거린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부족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거절하고 도망다녔던 것입니다. 다른 곳에 한눈 팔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준비되지 못해서 하나님이 참고 참고 또 기다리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그 부르심을 외면했기에 우리의 삶이 꼬였던 것은 아닙니까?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나오지 않았기에 우리의 인생이 이렇게 힘들었던 것은 아십니까? 그때에 하나님께서 일의 결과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그때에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것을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시지 못하고 있다면, 우리를 사용하지 못하고 있다면, 우리에게 성공을 보여주시지 못하고 있다면 그것은 어쩌면 하나님 때문이 아니라 우리 때문일 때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신약성경에 원하건대 주께서 오네시보로의 집에 긍휼을 베푸시옵소서. 그가 나를 자주 격려해주고 내가 사슬에 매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로마에 있을 때에 나를 부지런히 찾아와 만났습니다. 원하건대 주께서 그로 하여금 그날에 주의 긍휼을 입게 하여 주옵소서. 또 그가 에베소에서 많이 봉사한 것을 네가 잘 아느니라. 사도 바울이 보낸 서신에 기록된 내용입니다. 그 서신에 보면 원하건대 주께서 그로 하여금 그날에 주의 긍휼을 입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현세가 아니면 심판 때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억울함을 풀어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고난받고 핍박받은 것을 하나님께서 그날에 긍휼을 입게 하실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아무것도 모르는 것 같고 이 세상에서 실패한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 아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아시면 성공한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이 땅에서 십자가에 달려도, 이 땅에서 죽음으로 이 세상이 끝날지라도, 세상 사람들이 조롱할지 몰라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면 성공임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면 이 땅에 우리의 삶이 성공한 삶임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성공의 비결은 하나님의 소원에 대해 먼저 내가 잘 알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잘 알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까? 본문에서 이번에는 모세가 먼저 묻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모세는 배울 만큼 배운 사람입니다. 부르실 때 모세의 나이는 80세입니다. 모세의 모든 학문을 하고 그 다음에 그가 실패를 경험한 뒤에 도망가서 도망자의 신세로 40년이라는 세월이 더 흘렀습니다. 그는 인생이 무엇인지 이제 알 나이입니다. 그는 실패 원인이 무엇인지 알 나이입니다. 이제는 그가 좀 알고 있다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달라졌습니다. 제가 잘 압니다. 아, 이제 하나님이 부르시네요. 이제는 제가 쓸만하고 이제는 하나님이 부르실 때 부르실만 하지요. 아, 이제 드디어 하나님 통과됐군요. 이제 제가 가겠습니다. 라는 것이 아니라, 제가 하겠습니다가 아니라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까 라고 되묻고 있습니다. 나는 무엇이라고 말해야 할지 잘 알지 못합니다. 가르쳐 주십시오. 하나님, 이제는 자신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없이는 자신이 없습니다. 이제는 저는 할 수 없습니다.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지 아니하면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소원을 알기를 원합니다. 모른다고 하고 가르쳐달라고 하는 겸손한 사람에게는 안 가르쳐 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모르는데 아는 척하고 있는 사람에게 가르쳐 줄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안다고 생각하고 묻지 않는 사람에게 가르쳐 줄 방법이 없습니다. 안다고 생각하고 묻지 않는 것이 문제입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정확히 물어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응답하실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 통해, 먼저 깨달은 사람들을 통해 안내하실 것입니다. 일방적으로 떼쓰기식 기도, 우리의 소원만 응답해달라고 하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소원을 묻는 기도가 중요합니다. 무엇이 잘못됐는지 돌아보는 질문이 필요하다는 말씀입니다. 사실 우리의 기도는 대부분 필요 없는 기도가 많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6장 8절에 보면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여러분, 대부분 우리의 필요한 것은 사실 구할 필요조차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다 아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자신의 소원을 하나님께 구하는 데만 관심이 있습니다. 내 소원은 이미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시는데도 말씀입니다. 사실 우리의 소원은 구할 필요조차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소원을 알려달라고, 하나님의 뜻을 알려달라고, 무엇이 잘못됐는지를 알려달라고, 하나님의 소원을 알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게 해달라고 구하는 기도가 우리의 막힌 문제를 해결하고 우리의 소원을 이루는 가장 빠른 지름길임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소원을 모르셔서 우리가 막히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주시지 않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주고 싶어도 어쩌면 주지 못하는 것입니다. 물질을 주면은 하나님을 멀리할까봐, 우리가 원하는 것을 주면 하나님을 배신할까봐 어쩌면 못 주는 것은 아닙니다. 교만할까봐 하나님은 못 주는 건 아닐까. 사고 칠까봐 하나님은 못 주는 것은 아닐까. 또 사고 칠까봐, 또 실패할까봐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고 싶어도 못 주는 것은 아닌가 돌아봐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모르는 하나님을 전할 수는 없습니다. 그것이 문제입니다. 우리가 만난 하나님, 내가 만난 하나님을 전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자신의 삶을 통해 만난 하나님을 전해야 합니다. 자신이 받은 은혜가 있어야 다른 사람과 나눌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받은 은혜가 다른데, 하나님의 소원을 잘못 알고 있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소원, 하나님이 원하시는 미션을 잘 알고 하나님의 소원을 향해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필요한 것을 당연히 채워주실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이어 모세의 삶을 통해 성도의 실패 원인과 성공의 비결에 대해 함께 은혜를 나눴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모세만도 못한 삶을 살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래도 모세는 목적이라도 있었고 사명이라도 감당하려고 하다가 실패를 했습니다. 적어도 싸울 대상이 누구인지는 알고 있었습니다. 에베소서 6장 11절 12절을 보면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여러분, 우리의 싸울 대상은 누구입니까? 지금 우리는 누구랑 싸우고 있습니까? 시간이 남아서 남편과 아내와 싸우고 있습니까? 여러분, 만약 아무하고도 싸우고 있지 않다면 어쩌면 잘못 살고 있는 것인지 모릅니다. 사단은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할 때 반드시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싸움은 이뤄져야 됩니다. 전쟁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싸우고 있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어쩌면 너무나 평안한 것이 문제가 아닙니까? 어쩌면 아무 일도 없는 것이 문제가 아닙니까? 어쩌면 우리들의 관심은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소원에는 관심이 없는 삶을 살고 있지 않는지 우리는 돌아보아야 합니다.
지난주에 성도의 실패의 원인에 이어 성도의 성공 비결이란 제목으로 오늘 은혜를 나누면서도 정작 우리들의 관심이 우리들의 삶에 있어서나 사업에 있어서나 인생의 성공 비결과는 전혀 상관없는 내용을 오늘 다룬 것은 아닌지 생각하고 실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저는 인생의 목적 자체가 아직도 자기 자신의 성공과 소원과 평안에 있다면 그것이 바로 실패의 원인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것은 건강한 크리스천의 소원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소원, 하나님의 미션을 잘 알고 하나님의 소원을 향해 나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성공 비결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인생의 성공 비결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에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여러분, 건강을 구하십니까? 배우자를 원하십니까? 사업의 성공을 원하십니까? 그러면 먼저 하나님의 소원에 관심을 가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나오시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가라고 하시는 곳에 먼저 가시길 소원합니다. 그랬을 때 여러분의 소원을 채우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길 원할 때 여러분에게 필요한 배우자를 허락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필요한 소원을 이루실 것입니다. 물질을 채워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건강을 보장해 주실 것입니다. 그것이 실패하지 않는 비결입니다. 그것이 성공의 비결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고 들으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모세에게 성공의 비결을 성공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을 오늘도 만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귀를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소원에 관심을 갖게 하시고 하나님의 소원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채우시는 기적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역사 충만하심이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가 성공하기를 원하시는 성공의 비결을 우리에게 제공해 주실 때, 또한 그 하나님의 성공의 비결을 아멘으로 화답하고 받아들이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로 가기를 소원하는 주의 백성에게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